믿음의 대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인격이 성숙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믿음의 수준만큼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수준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의 믿음이 크냐 적으냐, 그것에 따라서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믿음에 대해서 적은 믿음을 책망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적은 믿음이 복음서에 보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염려, 그 다음에는 의심, 그 다음에 두려움입니다. 믿음이 적은 자야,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염려한다고 키를 한 자라 더 크게 하겠느냐? 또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를 성큼성큼 예수님을 향하여 걸어가다가 파도를 보고 가라앉을 때, 아, 주여 도와주셔서 할 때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느냐? <laughs> 그러면서 베드로를 건져 주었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세상의 권세라든지 사탄의 역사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을 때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두려워하느냐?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이 백부장 이야기가 본문에 나오는데 성경에 보면은 이 백부장 이야기가 몇 사람 나오는데 그 첫 번째는 누구냐 하면은 고넬료 백부장 이야기입니다. 고넬료는 이방인 백부장입니다. 로마 사람인데 불구하고 베드로를 초청해서 그 집에서 베드로 왔을 때 성령이 역사했어요. 그래서 제3의 성령의 운동, 그게 바로 이방인의 첫 번째 성령의 역사가 이 고넬료 백부장의 집에서 있었던 것이죠. 아주 성령의 역사 가운데서 중요한 제3의 성령의 역사의 아주 출발점이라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연구해 볼 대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울을 로마로 압송해 갈 때에 그때 그 군대의 대장이 백부장인데 율리오라고 하는 백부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백부장은 이름은 나와 있지 않지만은 오늘 성경 말씀의 6절, 5절, 6절을 보면은 장로들이 예수님의 앞에 찾아와 가지고 백부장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가버나움 회당을 그 백부장이 지었다 합니다. 그래서 6절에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예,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예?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하인이 병을 나을 줄 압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을 향하여 뭐라 하겠습니까? 내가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고 9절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이만한 믿음, such great faith, great faith, 위대한 믿음이다 그 말입니다. 이만한 믿음이라는 내용은 위대한 믿음, 큰 믿음, 응? 그 믿음의 그 크기와 그 질과 그 높이가 great faith, 굉장히 큰 위대한 믿음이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축복을 받습니다. 그게 뭡니까? 아, 네 믿음대로 되리라. 그래서 그 장로들이 가서 보니까 그 종이 이미 병이 나아버렸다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 너의 믿음의 분량만큼 내가 주겠다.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가 큰 믿음 가져야 됩니다. 항아리와 같이 큰 믿음 가져야 돼요. 항아리 믿음, <laughs> 큰 항아리 같은 믿음, 그걸 가져야지. 곰탕 그릇처럼 조그만 그릇, 또 종재기, 장 담는 종재기처럼 그런 조그만 믿음 가져서는 안 됩니다. 큰 믿음을 가졌을 때 그 믿음의 분량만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실 백부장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은 제가 예루살렘 대학에 가서 공부할 때에 그 카톨릭 수녀들이 기거하고 있는 그 기숙사 사무실을 이렇게 초청받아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그 벽화가 사무실에 많이 그려져 있는데 백부장들의 그림이 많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 수녀 원장이라는 분이 말씀하시는데, 여기 그려져 있는 백부장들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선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옛날부터 그 백부장을 이렇게 그려놓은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사실 백부장은 병사들로부터 가장 신뢰를 받는 장교인 것입니다. 왜냐? 전쟁할 때 백병전이 옛날에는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 백병전 벌어질 때에 그 병사들을 이끌고 와서 맨 앞장서서 적과 싸우는 사람이 바로 이 백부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신뢰를 받는 장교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백부장이 군대 생활을 마치고 제대를 하게 되면 로마의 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높은 신분을 갖게 되고 그리고 권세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 권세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건 뭐냐면 사람을 부리는 사람이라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백부장이 권세 있는 사람으로서 종을 이렇게 데리고 있는데 그 종이 병들었는데 그가 아무리 권세 있는 사람이요 사람을 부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종의 병은 부리지 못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건 안 되는 일이지요. 그래서 그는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아주 겸손한 자세인 것입니다. 왜냐? 우리 예수님은 권능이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 백부장은 안 가해요. 우리 찬송가에도 그러시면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주님의 그냥 하나씩 큽니다. 이 주님의 권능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질병도 우리의 고난도 우리의 문제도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러면 우리의 그 믿음의 분량만큼 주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백부장은 인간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이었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사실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사람도 위대한 철학자이지만은 그들도 다 집에 종을 데리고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사실 옛날에 그 종은요, 농기구에 불과해서 농기구가 세 개인데 삽이나 갱이처럼 쇠로 만든 농기구가 있고, 그 다음에 가축이 또 농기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노예가 농기구입니다. 노예는, 종은 농기구 같이 취급을 해서, 농기구는 어떻습니까?
쓰다가 망가지면은 버려버리지 않습니까? 그 종도 말이죠. 병들고 뭐 쓸모 없으면 갖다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종은, 이 백부장은 이 종의 병을 고치기 위하여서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고 예수님께 그가 나아가는 믿음을 가졌다 하는 점에서 인간 존중에 아주 인격이 있고 훌륭한 사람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요즘 우리 사회에 생명에 대한 너무 무지와 생명을 경시하는 게 너무 많아요. 예? 사업 실패하면 실패한 것이지 말이죠. 지구복에도 해뜰 날이 있잖아요. 송대현이 예? 노래처럼 쨍하고 해뜰 날이 있어요. 그런데 왜 부모를 죽이고 아내를 죽이고 자식 둘을 죽이고 말이지요. 다섯 사람을 죽이고 자기가 죽으려고 하다가 죽지 못하고 붙잡히고. 하나 가슴이 아파요. 그런 이야기 들으면은. 예? 좀 우선 이야기 갖고 안 된 이야기 같죠. 죽으려면 저 혼자 죽지. 왜 부모를 죽이고 아내를 죽이고 자식 그 생명을 지가 뭐간데. 예? 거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오늘의 구원은 뭐냐? 교회 생명을 지키는 것이 오늘의 구원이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생명을 경외하는 위대한 분은 누구냐? 세계의 대통령이라고 불릴 수 있는 슈바이처 박사인 것입니다. 슈바이처 박사의 신앙과 철학의 아주 최고의 정점이 뭐냐면 생명의 경외인 것입니다. 그래서 깜깜한 밤에 난포불을 켜지 않았습니다. 왜? 그 하루살이 날짐승이 날라와서 그 불에 타 죽을까 봐서 깜깜하게 지내고 불편하더라도 말이에요. 그리고 길을 가를 때 수풀을 밟지 않았다 했어. 풀을 밟지 않았어. 왜냐? 그 풀 밑에 벌레가 있을 수 있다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날파리 생명, 그 풀 밑에 있는 벌레 생명까지도 경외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알버트 슈바이처 아닙니까? 이런 생명의 경외, 이거야말로 진정한 구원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 이 백부장의 믿음은 뭐냐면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줄로 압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만 하시옵소서. 말씀만 하사 7절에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아주 순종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했던 일화 가운데 짐 위테이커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포터 짐꾼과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당신이 하라는 대로 나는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겸손하게 순종해서 그 포터의 말을 듣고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단 한 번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요한복음 2장 5절에 나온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 가나 결혼잔치 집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 때, 그때 마리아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예? 그렇게 말했습니다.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사건이 해결되고 결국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가버나움은 갈릴리 변두리입니다. 우범 지역입니다. 불량자들이 모이는 곳이고 노숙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고 사회 부적응자들, 떠돌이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성은 예루살렘에만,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만 하나님의 손길이 미친다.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 가지 않으셨습니다. 저 이 갈릴리, 가버나움, 고라신, 벳새다 이런 동네를 중심으로 해서 3년 동안 거기서 정말로 불우한 사람들, 불우한 가정 환경, 그런 어려운 질병 가운데서 고통당한 사람들, 세상에서 참 버림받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시고 주님이 되셔서 그들을 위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들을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는 우리 주님의 사역이었지 않습니까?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부활 후 첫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말이죠. 정말 이 백부장처럼 큰 믿음, 참으로 인간을 존중하고 말이죠. 정말 겸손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산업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